내가 대신해달라는 거냐? 혹시 들켜버린 거? 뭐 어때, 어쩔 수 없구만. 내가 초고격급 살인귀인 제노사이더! 쇼! 본명은 후카와 토코라는 형편없는 이름이지만 이중인격인 게 뭐 어때서? 한쪽의 인격이 살인귀면 뭐 어때? 결점 하나 정도는 눈 감아 달라고. <laughs> 건전한 살인은 건전한 정신과 육체에 깃드니. 그래, 모든 세계는 앞면과 뒷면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야. 구회 초가 있어 구회 말이 있고 진실 뒤에 거짓이 있듯이 칠흑의 뒤에는 태양 같은 명랑함이 있는 거야! <laughs> 뭐? 가르쳐주마! 나야말로 진정한 흑막이다! 거짓말이지만 자신이 가해자인 것은 알고 있다. 하지만 산다는 건 타인을 다치게 하는 거야. 사람은 살기 위해서 사람에게 상처 입혀. 살기 위해서 사람에게 상처를 입고 있어. <laughs> 그런 거지! <laughs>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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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그래도 아쉽네. 난 범인이 아니니까. 하지만 그게 진실이다. <laughs> 어, 이런, 모르겠어? 하찮은 녀석! 그럼 가르쳐주겠어. 그래, 나의 살인 예술에서 피문제가 고기라고 한다면 책형은 말하자면 소스지! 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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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다가! 마구는 두 가지 차이점이라고 말했지만 그건 다르다고! 저기 막은 다른 점은 하나 더 있어. 저런, 모르는 거야? 과거 내 사건으로 피해자가 된 사람들. 거기에 숨겨진 법칙을 말이야. 그 법칙을 보면 금방 알잖아. 내가 그 로리 아이를 죽이지 않을 이유 정도는. 빙고 나왔습니다! 그래! 내가 신념과 정열을 가지고 죽이는 것은 무해한 남자뿐인 거야. 까! 부끄러워! 말해버렸어! 어쩔 수 없잖아! 나는 부녀자니까! 어두운 인격이 증오하는 바싹한 부녀자니까! 저 부녀자 코스를 달리는 부녀자인걸! 라면 장인이 파스타를 만들 리가 있겠냐? 같은 면요리라고 얕보지 마! 신념과 열정이 있기 때문에 양보할 수 없는 일선, 그것이야말로 유일무이의 완전 무결한 리얼리티야.